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과정을 강의하는 강사 이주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과정은 컴퓨터 초보자도 쉽게 따라하는 강좌로 스마트폰 활용 방법과 PC 사용법을 배우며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채널 아트와 푸사, 워터마크 제작을 위한 망고보드 사용 방법을 배우게 되고, 사진이나 동영상을 스마트폰에서 PC로 또는 PC에서 스마트폰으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영상 녹화를 위한 곰캠과 반디캠 설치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동영상을 컷 편집하고 자막을 넣기 위한 곰믹스 설치 및 사용 방법도 알아보게 되고, 저작권 문제에 자유롭기 위한 무료 폰트, 무료 음원, 무료 이미지 찾는 방법도 다루게 됩니다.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사람을 유튜버라고 하며, 본인이 만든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사람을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구글 계정만 있으면 누구나 유튜버가 될 수 있으며 광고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정책에 위배되지 않는 콘텐츠를 만들고 창의성과 즐거움을 겸비하기만 한다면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최고의 잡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곰믹스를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자신의 컴퓨터에서 크롬을 실행하고 네이버 포털로 갑니다. 자, 네이버 포털 검색창에 곰믹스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연관 검색어 곰믹스 다운로드라고 하는 글자가 나올 거예요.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자, 이렇게 소프트웨어 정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요거는 무료, 요거는 구매 버전입니다. 자, 일단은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고 나중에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다운로드, 자, 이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곰믹스를 설치하기 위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무료 다운로드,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십시오. 자, 확인 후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시면, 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이런 팝업 창이 나옵니다. 자, 다운로드를 클릭하십시오. 다음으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하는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자신이 원하는 폴더를 선택해서 나는 어디다 선택할 건가, 자기가 원하는 폴더를 선택해서 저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컴퓨터에 곰믹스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셨으면 더블 클릭을 해서 곰믹스 프로그램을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곰믹스를 설치하였으면 곰믹스를 실행합니다. 자, 이제 실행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간단하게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미디어 소스, 텍스트 이미지, template, overlay, 필터, 영상전환, 이렇게 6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우리가 가장 아셔야 될 것은 딱 두 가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디어 소스와 텍스트 이미지인데요. 자, 제일 먼저 영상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자, 그럴 때는 이 파일 추가, 화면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자, 파일 추가라고 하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파일 검색창이 나오는데요. 자, 저희가 영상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여기서 저는 이 영상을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열기를 누르면 불러들인 영상이 여기에 나타나면서 여기에 영상의 크기가 나옵니다. 자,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920에 1080 full HD로 영상을 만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가장 선명하고요. 이것은 유튜브에서도 가장 적합하게 받아들이는 영상의 크기입니다. 자, 영상을 가져오는 방법은 파일 추가로 인해서 영상을 가져온다는 것. 자, 우리가 이미지를 가지고 올 경우도 있어요. 이미지. 자, 여기서 역시 파일 추가를 눌러서 이미지를 가지고 옵니다. 자, 이번에는 곰믹스 사용 방법이라고 하는 요 이미지를 가지고 와 보겠어요. 자, 여기서 이미지를 가지고 오는 것과 텍스트 이미지에서 가지고 오는 거하고 좀 차이가 납니다. 나중에 설명을 또 드리겠지만, 자, 여기서 가져오는 이미지 추가는 요 미디어 소스, 저 왼쪽입니다. 자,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미디어 소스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 미디어 소스로 올라오질 못하고 이 텍스트나 요 밑에 이 두 개의 트랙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다시 한번요. 무슨 말씀이냐면 미디어 소스로 가지고 온 이미지는 미디어 소스로 들어갈 수가 있지만, 미디어 소스로 가져올 수가 있지만, 만약에 텍스트 이미지로 가지고 온 이미지는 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영상을 가져다가 클릭한 다음에 놓지 말고 미디어 소스로 가지고 갑니다. 자, 클릭 드래그해서 여기다 가지고 갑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가면 여기에 얹혀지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지금 현재 곰믹스라고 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하는 것이죠. 자, 제가 조금 전에 녹화한 영상인데요. 자, 여기서 이 부분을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번 강좌에서는 곰믹스를 설치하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어느 부분을 잘라야 되겠다. 자, 이걸 쭉 들으시다가
검색창에 곰믹스라고 입력을 합니다.
멈춘 다음에 여기에 있는 자르기. 자, 다시 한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가위처럼 생긴 게 있고 휴지통이 있어요. 자, 요거는 자르기, 컨트롤 X죠. 자, 요거는 휴지통, delete를 말합니다. 자, 여기를 내가 이 인디케이터, 요 인디케이터 바가 있는 부분 여기서 플레이를 시켜서
연관 검색어 곰믹스 다운로드라고 하는 글자가 나올 거예요.
자, 여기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요 자르기를 누르게 되면 요 영상이 잘라집니다. 자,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요렇게 왼쪽과 오른쪽이 잘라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또 플레이를 하시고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자, 이렇게 소프트웨어 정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를 해서 요 가운데 있는 부분을 잘라내겠다고 할 경우에는 앞에 자르고 끝날 때 부분을 또 한번 잘라주게 되면 요 부분만 선택이 되겠죠. 자, 이쪽과 이쪽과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자, 이 부분에서 여기서 휴지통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냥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위에 상단으로 가봅니다. 자, 미디어 소스에서 불러들인 이미지, 텍스트 이미지에서 불러들인 이미지 차이가 있는데요. 자, 미디어 소스에서 제가 지금 이 이미지를 가지고 왔어요. 곰믹스 사용 방법. 자, 이거를 가져다가 맨 앞으로 가져다 넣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잘 보세요. insert가 됩니다. insert가. 무슨 얘기냐면 요게 insert가 된다는 거예요. 미디어 소스로 가져온 이미지는 영상 앞에 넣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플레이를 해봅니다. 자, 요렇게 이 화면을 먼저 보여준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촬영한 영상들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앞에다가 넣을 수가 있고요.
이번 강좌에서는 곰믹스를
만약에 이 영상을, 이 인디케이터를 여기다가 놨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제가 이 이미지를 또 한번 여기다가 넣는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파일과 파일 사이에 이 영상의 이미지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부분, 시작하는 부분에 가위, 또 그 자를 끝부분에 또 가위, 그 다음에 휴지통을 넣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 미디어 소스에 관련된 것은 이게 전부고요. 자, 두 번째 텍스트 이미지는 이미지를 가져오는 데다가 쓰지 마시고 글씨를 추가하는, 자막을 추가하는 것으로 활용하십시오. 자, 요 텍스트 이미지 두 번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미디어 소스가 아니라 텍스트 이미지라는 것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 두 개의 메뉴가 나옵니다. 자, 이미지 추가와 텍스트 추가. 자, 여기서 이미지 추가라고 하는 것은요. 자, 잠깐만요. 이미지 추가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이모티콘처럼 생긴 이런 이미지를 얘들은 원래 기본적으로 잡아둔 거예요. 이런 그림이 들어가게끔 하려고 했던 의도지, 우리가 이미지를 가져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삽입하려고 하는 의도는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래서 요 이미지 추가하고는 다르고요. 자, 텍스트 이미지에서 미디어 소스, 그 다음에 텍스트 이미지. 자, 여기서 텍스트 추가라고 하는 부분을 눌러 주셔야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곰믹스, 자, 영어로 써졌네요. 한글로 곰믹스 자막 넣기, 이렇게 입력을 했을 경우에 이 글씨는 여기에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곰믹스 자막. 이 부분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자막을 옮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옮기실 수가 있고요. 자, 요거를 클릭해서 리버스를 잡아준 다음에 여기서 글자체도 바꿀 수가 있죠. 자, 우리는 배달의 민족 도현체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씨의 크기죠. 자, 내가 이렇게 더 크게 또는 더 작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아무 상관이 없고 여기서 변화가 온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에서 변화가 온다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글자 색깔이 나오죠. 자, 여기서 굵게 이렇게 하고, 자, 요 부분이 글자의 색깔입니다. 자, 여기 옆에, 요 옆에 확대를 한번 해봅니다. 삼각형 있는 부분, 요 삼각형을 말하는 거예요. 글자체 옆에 삼각형. 여기를 클릭해서 색깔을 넣어주게 되면 글자 색깔을 넣을 수가 있고요. 자, 요 옆에 있는 것은 테두리입니다. 자, 테두리를 나는 검은색으로 넣겠다 해서 넣고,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여기서 테두리의 두께 또는 투명도 이런 것을 우리가 넣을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투명도고 요거는 두께. 자, 두께를 나는 또 뭘로 할 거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두께도 좀 넣으실 수가 있죠.
이렇게 두께를 좀 키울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옮기는 것은 자막의 위치를 옮기는 것은 이렇게. 자, 여기에 적용을 꼭 눌러 주셔야 돼요. 글자를 썼으면 요 인디케이터가 있는 부분에다가 적용이 들어갑니다. 자, 누르면 순간 이게 여기에 들어오죠. 확대를 해볼게요. 텍스트라고 하는 요 트랙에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플레이를 시켜보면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죠. 이렇게.
이거는 구매 버전입니다.
그 대신 이걸 만약에 내가 더 넓히고 싶다 할 땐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야를 이렇게 당겨주면 이 부분이 다 여기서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
요거는 구매 버전입니다. 자, 일단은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고
나타나는 결과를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자, 여기를 이 텍스트를 얼마나 더 늘려주냐에 따라서 어디까지 자막이 보여지게 할 것이냐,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설치하기 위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막은 두 개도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 상태, 그 자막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또 우리가 자막 텍스트를 넣게 되면 또 한번 쓸 수가 있어요. 자막 이중. 자, 이중이라고 해서 여기 나타나죠. 자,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지요. 자, 이거를 나는 이번에는 색깔을 노란 색깔로 해보겠다. 노란 색깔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테두리는 나는 없음을 하겠다. 테두리는 없어지는 거죠. 중요한 것은 적용이라는 걸 눌러야 된다는 거예요. 적용. 자, 적용을 누르게 되면 요 상태가 됐죠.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텍스트 추가, 자막. 이렇게 곰믹스 이중 자막 넣기를 넣었을 경우에 밑에를 한번 보십시오. 자, 밑에를 한번 보시면, 자, 요 부분이 자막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지금 1초 정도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준다면, 자, 이동을 시켜준다면 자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게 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꼭 넣어야 될 것은 적용. 자, 적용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플레이를 한번 눌러주게 되면, 자, 이렇게
나중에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시죠?
이 다운로드, 자, 요
이중 자막도 가능하고요. 이 자막을 수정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수정할 건지 이걸 수정할 건지를 선택을 하셔서 <clears throat> 굿믹스 자막 넣기를 수정하실 경우에는 여기서 텍스트 수정이라고 하는 연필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자, 요 연필을 클릭을 하면 아까와 같은 상태가 되죠. 자, 굿믹스 자막 넣기 반복, 뭐 이렇게 수정을 했다고 했을 경우에 자막 수정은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됩니다. 또 꼭 자경을 넣어줘야 되고요. 자, 여기서 플레이를 넣으면 여기서 나오는 상태, 자, 이렇게 나타나면서 이중자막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거는 무료, 요거는 구매 버전입니다. 자, 일단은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고 나중에
자, 이게 이렇게 자막과 중요한 것은 미디어 소스를 가져오고 컷 편집, 자를 부분을 선택해서 휴지통을 이용해서 자르고, 그 다음에 내가 자막 넣기로 해서 자막을 넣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미디어 소스에서 우리가 여기서 파일 추가로 가져온 이미지야만이 이 미디어 소스에 insert가 된다. 자, 이 부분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내가 할 것이 다 끝났다고 가정이 되시는 분들은 요 오른쪽 하단에 인코딩 시작, 자, 확대를 해봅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인코딩 시작이라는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자, 야를 클릭을 해주면 인코딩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화면이 나타나죠. 자, 나타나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장 경로 설정, 자, 내가 어디다가 저장을 할 것인가. 자, 요 부분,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혹시 정하시고자 하실 분은 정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요 부분을 클릭해서 원하는 폴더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원하는 곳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인코딩 시작을 누르면 인코딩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게 결과적으로 인코딩이 끝나면 그 폴더에 가시게 되면 내가 인코딩한 작업이 나오고요. 자, 이것을 우리가 끌려고 할 때 오른쪽 하단에 X를 누른다고, 자, X를 누르게 되면, 자, X를 누르게 되면요. 자, X를 누르게 되면 요와 같이 프로젝트에 대한 변경된 내용이 있다. 변경된 내용을 저장하겠냐. 자, 이 프로젝트가 저장이 되어야만이 나중에 수정을 할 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꼭 얘를 눌러서 내가 선택해 놓은 그 폴더로 저장을 시켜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나오죠. 자, 어떤 이름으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어디다 저장할 것이냐. 저는 곰믹스 영상 편집 15분에다 저장을 눌러 놓으면 이 폴더에 프로젝트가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